와, 여기 무슨 산인지 북한산인가? 와, 정말 경치 너무 좋네요. 지금 하늘궁 가는 길인데 날씨가 엄청나게 좋아요. 그리고 일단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자, 양주 근처에 가서 다시 또 안내해 드릴게요.
네.
멀리 갈 필요가 없네요.
여기가 입구고요. 여기서부터 쭉 해서 뒤에까지 한 오백 미터 이상.
아, 아,
지금 현재 여기가 하늘궁. 여기는 어, 제이 강연장인데 명패실로 쓰고.
여기는?
여기가 이제 현 위치고 현재는 여기가 본관인데 나중에 근데 한 거에 비해서는 너무 좀 저조한데
와, 아니, 음, 음, 저희 똑같아요.
그 너무 짝퉁 채널들이 많아져가지고
<laughs> 네, 근데 저는 옳고 그런 거는 금방 알아봐요. 그래도.
어, 더 이상 국민을 가둬놓을 수 없는 시대죠.
예, 저 다른 거는 몰라도. 아유, 예, 벌써 저는 처음부터 안 믿었습니다. 안 믿고 사람들이 뭐라 하면 그게 궁금해서 더 물어봐요. 처음에 저도 그 무슨, 무슨 이거 국민혁명당 이래가지고 이게 뭐지? 빨간색이야 이래갖고 처음에는 조금 그랬는데, 네, 빨간색인 줄 그냥 이 편견을 좀 갖고 있었는데, 네, <laughs> 되게 좋아.
좌파인 줄 알았죠. <laughs> 빨간색 좋아하시는데.
그래서 봤더니 너무 이상해. 아, 그러네요, 그죠. 이렇게 부끄러움이 남는 게 그냥 얘기하는 게 처음 사람이 제가 말하면 얼어가지고 말, <laughs> 말을 못해요. 그래서 말을 못하는데, 아, 뭐야, 그냥 딱 사가지고 하면 된다. 아,
일로 가면 이제 대원정사가 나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사람이 근데 세상에 돈 들어간 것도 아니고 하면 그냥 그거 그러면 조금 간소해. 그 난리 났어요. 이거 대구에 찍었어요. 지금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다음에 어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얼마나 죄송하다고 뭐라고 말도 못하고.
어, 가격이 제가 지금 외부에 나와 있는데 어, 주 이 회로만 일단.
네, 좀 약간 네. 어, 오늘 너무 너무 감사해요. 정말 이렇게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인사부터 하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음.
어.
어, 오늘 어, 말씀 너무 좋고요.
음.
그리고 어, 기를 좀 받으러 왔습니다.
어, 그래. 내가, 내가 에너지를 이제 줄 테니까 이거 하나 써줄게.
왜냐면 제가 예, 에너지, 예, 그, 네, 네.
저 박스가 그거예요.
아, 그렇구나. 음, 많진 않고.
응? 아, 이것도 받으셨네.
네, 둘 다 받았어요. 음, 너무 좋은 사진이가지고. 힘들어서. 그래서 아, 셀카도 찍고 다 찍었는데 맞아, 여기도 셀카 찍어야 돼. 맞아, 셀카로 찍어야지.
셀카요?
네.
셀카 뭐예요? 아, 같이 사진이요?
아, 예, 셀카.
아, 예.
음.
해줄 거예요?
네. 이거 하나 하나 어떤 게가 제일 낫나?
뭐 가을하고 겨울 배경이니까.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 허경영 총재님 옆에서 보좌하고 계시는데, 네, 어떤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좋죠. 저는 한 십일 년 차 됐는데요.
음, 이게 조금,
어, 초반에 사람들 반대도 많았지만 저는 제가 선택한 길이 옳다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고, 처음 붙여본 거예요.
네.
제가, 제가 만든 밴드인데 제가 처음 붙여봤는데 팔김하고 <laughs> 따뜻한 웃음 속에 우와, 뭔가 따뜻하고 녹아 들어가는 그 느낌?
어, 네, 맞아요. 그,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야, 이 사람은 진짜다 이런 데도 감정이 안 잡혀.
<laughs> 슬픈 노래.
요새 막 즐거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희망은 유튜브에.
자, 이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와!